여러분 안녕하세요. 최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에다가 문법과 는 데다가 문법을 공부해요. 두 가지 문법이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의미도 조금 비슷해요. 둘 다 어떤 것이 더해질 때 쓰는 문법이에요. 먼저 에다가 문법 볼까요? 어, 제가 말했어요. 어떤 것이 더해질 때 쓰는 문법이에요. 여러분, 제가 쇼핑했어요. 옷을 샀어요. 신발도 샀어요. 이렇게 말해요. 저는 옷에다가 신발도 샀어요. 주말에 집안일을 했어요. 어떤 집안일을 했어요? 청소했어요. 빨래했어요. 청소에다가 빨래까지 했어요. 에다가 문법은 뒤에 도, 까지와 같이 써요. 옷에다가 신발도 샀어요. 청소에다가 빨래까지 했어요. 도까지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에다가는 가를 쓰지 않고 에다만 써도 괜찮아요. 청소에다 빨래까지, 옷에다 신발도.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 세 가지 이상을 말하고 싶다면 에다가, 에다가, 까지 이렇게 쓰세요. 까지나 도는 마지막에 한 번만 쓰세요. 치킨, 피자, 떡볶이. 치킨에다가 피자에다가 떡볶이까지 먹었어요. 티셔츠, 스웨터, 자켓, 코트. 티셔츠에다가 스웨터에다가 자켓에다가 코트까지 입었어요. 그리고 이 문법은 뿐만 아니라 문법하고 바꿔서 쓸 수 있어요. 일본어에다가 영어도 공부했어요. 일본어뿐만 아니라 영어도 공부했어요. 똑같아요. 그런데 에다가 도까지는 보통 말할 때 많이 쓰지만 뿐만 아니라는 쓰기 할 때 많이 쓰니까 잘 기억했다가 토픽 시험에 한번 써보세요.
자, 이번에는 는 데다가 문법을 봅시다. 이 문법도 앞 문장에 뒤 문장을 더했을 때, 추가, 추가 했을 때 쓰는 문법이에요. 하지만 는 데다가는 동사, 형용사와 같이 씁니다. 여러분, 한국 드라마 보세요. 친구가 질문해요. 어, 왜 한국 드라마를 봐요? 음, 한국 드라마가 재미있어요. 그리고 배우가 잘생겼어요. 한국 드라마가 재밌고 배우가 잘생겨서 자주 봐요. 이것도 괜찮지만 는 데다가 문법을 써서 한국 드라마가 재밌는 데다가 배우가 잘생겨서 자주 봐요. 는 데다가는 형용사 받침이 있을 때 은 데다가, 받침이 없을 때 니은 데다가. 하지만 동사는 는 데다가, 가다 가는 데다가, 먹다 먹는 데다가. 하지만 음, 특별한 동사 있어요. 만들다 살다, 만드는 데다가, 사는 데다가. 형용사도 특별한 형용사 있어요. 길다, 긴 데다가, 덥다, 더운 데다가. 그리고 이 문법도 뒤에 도까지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치킨을 먹은 데다가 밥까지 먹어서 정말 배불러요. 비가 오는 데다가 바람도 불어서 너무 추워요. 그리고 는 데다가는 같은 주어에만 쓸 수 있어요. 친구는 치킨을 먹는 데다가 저는 피자를 먹어요. 친구, 저, 주어 달라요? 안 돼요. 친구는 치킨을 먹는 데다가 피자도 먹어요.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여러분, 문장의 내용이 비슷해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친구는 술을 좋아하는 데다가 담배도 펴요. 오, 괜찮아요. 문장 내용 비슷해요. 하지만 친구는 술을 좋아하는 데다가 담배는 싫어해요. 조금 어색해요. 다른 예문 봅시다. 기침을 많이 해요. 어, 콧물도 나요. 기침을 많이 하는 데다가 콧물도 나요. 괜찮아요. 하지만 기침을 많이 하는 데다가 밥도 먹어요? 음, 아니요. 어색해요. 그리고 동사 은 데다가 하고 는 데다가 두 개가 있는데요.
만약 앞에 문장이 끝난 후에 뒤 동작이 일어나는 상황이면 은 데다가를 써요. 예문을 한번 볼까요? 비가 오는 데다가 바람도 불어요. 비가 와요. 바람이 불어요. 같은 시간에 같이 동시에 있어요. 비가 오는 데다가 써요. 그런데 비가 온 데다가 바람이 불어요. 비가 왔어요. 비는 이미 왔어요. 그리고 지금 바람이 불어요. 같이 아니에요. 이럴 때는 비가 온 데다가 를 써요. 는 데다가 문법은 을 뿐만 아니라 문법과 바꿔서 쓸 수 있어요. 그 사람은 친절한 데다가 잘생겼어요. 그 사람은 친절할 뿐만 아니라 잘생겼어요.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는 데다가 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어제 본 드라마는 어땠어요? 배우들이 연기를 잘 하는 데다가 내용도 재밌어서 정말 최고였어요. 여러분은 왜 한국어를 배우세요? 누가 질문하면 는 데다가 문법을 써서 이야기해 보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